삼성의 팬으로서 우리 박동규님은 투수 가운데 주목해야 될 선수 한 명이 누구며?
한 명을 꼽자면 저는 최채흥 선수를 뽑고 싶습니다.
최채흥?
네.
군대 가 있지 않아요?
올해 6월 달에 제대합니다.
아니, 군대 가 있는 선수를 지금 꼽아본다는 얘기예요?
네. 네.
좀 늦게 합류하지만 최채흥이 일을 낼 것이다.
그때가 저희 승부령으로 보고 있습니다. 6월, 7월,
4, 5월이 아니고.
4, 5월은 한 5할 정도 승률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최채흥이 합류하는 그 시점부터 삼성이 치고 올라갈 것이다.
그때 치고 나가는, 네.
좋아요. 최채흥 선수의 기록을 한번 볼까요? 2018년 삼성 1차 지명 선수로구나.
네.
그죠? 대구 상원고등학교 졸업을 했고요. 통산 88경기 나서 26승 22패 4홀드 4.18. 제가 기억하는 최채흥은 왼손이죠.
네.
공이 빠르지도 않습니다.
네.
뭐 이렇게 상대 타자를 확 압박할 만한 요인이 그리 많지는 않은 듯한데 최채흥을 꼽은 이유는 뭘까요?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최채흥은 뭐 빠른 구속이 장점은 아닌 투수인 것 같고, 구종 면에서도 뭐 장점이라고 할 게 많이 없는 투수 같이 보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삼성의 그 원태인하고 최채흥이 국내 선수 원투펀치를 이뤄줄 거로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올 시즌에.
네. 네. 오른손 원태인, 왼손 최채흥.
네네.
최채흥도 굳이 얘기하자면 제구
저는 그러니까 최채흥이 제구력이 정말 최고라고 생각해요. 원하는데 다 넣더라고요.
유희관보다 조금 공이 빠른. <laughs> 그러나 두 선수 모두 제구력이 좋은. 그 얘기하려고 그런 거예요. 유희관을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죠? 그렇게 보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죠?
커맨드가 저는 최채흥의 최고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최채흥. 이거 완전 의외인데.